전 나중에 보면 기분이 좋아요. 먹었던 거 보면.
약간 먹방처럼 그렇게 하는구나.
요즘 영상도 찍어요.
역시.
이게 될 것 같은데?
음.
차이가 너무 나는데?
<laughs> 다 먹어요. 왜 벌써 다 드셨어요, 오빠들?
너 안 먹고 있지? 나 지금 되게 천천히 먹고 있는데. 너 이제 그만 말하고 먹어. 아, 스벅 어게인?
너희 누나가 사준 것도 있고, 준호 형한테 받은 것도 있고, 맛있는 거야.
오빠들 나와도 돼요?
어?
어?
뭐, 왜, 우리 나온다고 너가 더 손해인 거 아니야?
우리 나와도 되는 거야?
우리 허락받아야 돼. 감히 내가?
우리 걸려도 돼, 화면에?
어, 돼요.
자, 열심히.
차갑 아메리카노보다 더 쌌나 보다.
아, 그런가요?
그리고 나는 빵이 바뀌니까 가격이 그치?
이게 싼 거야, 빵. 빵 중에 제일 싼 거야.
이게 돌체 카라멜 칩 프라푸치노.
카라멜 뭐시기예요? 진짜 칼로리가 빡세 보인다잉.
어, 부지런하네. 부지런해. 구독, 좋아요.
아, 이분은 스타벅스 매니저.
스타벅스 본사 직원께서 오셨거든요.
아, 잘하고 있나 그 감독하러 오신 거예요?
예.
스타벅스.
어, 스타벅스 적혀 있잖아. 스타벅스.
못 들어갔어요. 답례품 보여주세요. 산삼. 오, 카메라 무빙 굉장히 신경 쓰시네요. <laughs> 굉장히.
아, 당연하지.
아니, 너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?
어?
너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?
나 오늘 파마했어. 근데 너 vlog 아니, 왜 항상 업무하실 때 vlog로 보내시냐고.
펜을 하나 샀는데요.
아, 제가 선물 받은 펜인 것 같은데요?
똑같은 건가 봐요.
어머나, 저렇게 능청맞다.
값은 3,000원. 근데 공짜로 얻었어요.
이런 생양아치가 없죠.
오, 오, 오.